데바데 가장 개빡치는 순간. 시작하기. <laughs> 왜 또 난데? 어디 갔지? 왜 또 난데? 우리 크리 뭐를 잘못했다고. 잘 안 보이는 거지. 이거 킬러 입장에서는 아니잖아. 생존자 입장이 아니야? 클로뎃? 왜 또 난데? 왜 또 난데? <laughs> 지금 너무 짜증나. 데바데, 사칼지. 열쇠 들어서 살인마 즉쳐들게 하고 보니 초록 열쇠 진짜 죽여버려. 사칼지가 제일 싫지 않을까? 이제 즉처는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. 누가 봐도 올킬 각인데 스텔스 하면서 안 나오는 생존자. 아, 웃겨. 분명 살인마는 못하는데 의문의 올킬. 당연히 이게 스텔스 하는 생존자 아닐까? 킬러니까. 도망칠 때 좌우로 몸 흔들면서 도망치는 생존자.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지? 빨리 죽이지 즉처 인성질하는 살인마. 인성질하는 살인마는 또 뭐지? 둘 다 애매하다. 이걸로 하자. 그나마 인성질 뭔지 모르겠으니까. 갈고리에 걸렸는데 각자 발전기만 돌리는 생존자. 아, 진짜 빡쳐. 와, 개빡친다. 개구 양보 절대 안 하는 생존자. 와, 이것도 더 싫어. 와, 둘 다 진짜 싫다. 저번에 저래서 성큰사 했잖아. 근데 각자 발전기 돌리는 일이 더 많으니까. 이게 더 열받지. 종구보다 안 보이는 맥밀런 사유지에서의 둥둥 떠다니는 가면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노미더. 노미더? 노미더가 뭐였지? 저거. 힐 안 되는 거 얘기하는 거구나. 둘 다 애매한데? 생존자 입장이 아니라 그런가? 아, 깜짝이야. 노미더? 노미더? 노미더로 하자. 그냥 <laughs> 상대가 잘함. 게임 재미없게 하는 변태살인마. 그냥 잘하면 잘하는 거지. 아, 웃기네. 뭐만 하면 <laughs> 램포. 그 많던 판자는 다 어디로 갔을까?
뭐만 하면 램보. 지들끼리만 구하고 돕는 3인큐. 아, 재수없다. 조금 주춤해서 잠식되고 바로 구해지는. 둘 다 싫어. 둘 다 싫어. 아, 이게 진짜 맞아, 이거. 오면 되는데 굳이 계속 숨어있다가 잠식돼 버린단 말이야? 이것도 짜증난다. 판자 위를 걸어라. 이건 뭐지? 그냥 탈출하지 문 앞에서 판자 넘으면서 인성질하는 생존자. 진짜 짜증나지 이거. 시끄러워 죽겠어. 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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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펑. 갈고리에 걸고 코 박는 사람. 이거 너무 가깝긴 하다 이거. 아, 좀 징그러운데? 하지만 나는 킬러 입장이니까. 문 앞에서 계속 판자 넘는지 모르겠어. 극형맵만 계속 돌려가며 공을 쓰는 생존자 다인큐. <laughs> 아, 진짜 싫다. 갈고리에 걸리자마자 구출하는 생존자. 왜 걸리자마자 구출하면 안 돼? 왜 안 되지? 모르겠다. 극혐맵. 점수작 하자는 놈? <laughs> 점수작 거절하는 놈. 아유, 점수작 왜 해? 저 멀리서부터 걸어서 구출하러 오는 생존자. <laughs> 계속 걸어오는 거야? 진짜 웃기다. 이거 점수작 하는 거. 짜증나. 불파 쓰자고 해놓고 지 혼자 케이크 쓰는 생존자. 계속 어그로 끌었는데 아직 오발전기. 우와. 옛날 발전기 이렇게 생겼었어? <laughs> 이거 슬러시 아니야, 슬러시? 이거 계속 어그로 끌었는데 발전기 안 돌아가면 짜증나지. 게임 끝나고 채팅창에 열받게 하는 채팅하는 이지충. 와우, 개극혐. 균형 잡힌 착지 들고 19집만 계속 도는 생존자. 으악! 으악! 어후. 그래도 이지가 제일 싫지. 이지 부들부들 떨리지. 열받지. <clears throat> 갈고리에 걸렸는데 그 주변에서 쫓기느라 구출각 못 보게 하는 생존자. <laughs> 살인마한테 돌도 던지고 후레쉬로 딱딱거리고. 돌 어떻게 던지는 거지? 아유, 둘 다 좀 그런데? 그래도 후레쉬로 딸칵 딸칵 이러면 더 열받아. 아, 이제 그 소리에 경기 난다고. 문 다 연 상황에서 시계로 구출하고 귀찮오리 하는 생존자들. 으, 너무 싫어. 때리지도 못하고 계속 밀고. 판자 부술 때마다 인성질 한 번씩은 꼭 하는 생존자. 어? 판자 부술 때 인성질 어떤 걸 하지? 후레쉬? 후레쉬는 인성질은 아니잖아. 이거. 시계로 구출하고 기차놀이. 띠띠 빵빵 띠띠 빵빵. 아, 이건 몸 흔드는 거 이유를 잘 모르겠어. 판자 넘기.
이지충. 이지. 뭐만 하면 램법. <laughs> 램법 너무 짜증나. 잠식되는 것도 열받는데. 첫 거래 잠식 걸리면 진짜 화나는데. 칼치. 아, 이거 둘 다 진짜 이거 되게 애매하다. 사칼치? 그러려니. 이거 잠식이 더 열받아. 이건 상관없고, 이거 기차놀이가 열받지. 오, 답답하지, 이거는. 열받는 것보다 답답하지. 점수작. 점수작 좀 하지마. 갈고리에 걸렸는데 각자 발전기 돌리는. 아, 맵도 싫은데. 극혐 맵 진짜 싫은데. 안 구해주는 게 더 짜증나겠다. 계속 어그로 끌었는데 아직 오발전기. 이거랑. 아, 후레쉬로 딸깍거리는 것도 열받고. 이것도 열받는데? 아, 이거 남간이 로세. 딸깍? 딸깍? 어렵구만. 어려워, 어려워. 아, 딸깍이 더 열받겠지? 이지. 이지는 진짜 못 참지. 부들부들하지. 이거 잠식도 열받아. 발전기만 돌리는 게 더 열받아. 아, 이거 좀 헷갈리네. 램법보다는 인성질이 더 열받지? 하하. 이거 이제 어렵다. 아, 펑펑거리는 거는 그냥 안 가면 되니까. 이게 잠식되는 게 열받아. 오, <laughs> 당연히 이지충 아니겠어? 1등은? 이 망할 이지충들아! 이지, 이지. 이지 싫어. 이지 노 싫어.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오랜만에 킬러를 하고 싶어졌어. 그래서 외꾸를 했다? 근데 이 발전기 한 명 눕혔네? 쓰레기 킬러 내가 왜 이걸 했지? 이런 말 나와. <laughs> 근데 내가 15랭크 정도 킬러인데 라인업은 보빨랭이야. 심지어 다인큐야. 근데 그놈들이 3명이서 마지막에 출구 열고 후레쉬로 나한테 자주몰이 장난 연주해. <laughs> 이런데 여러분이 킬러하고 싶겠어요? 이러니까 이 게임에 킬러가 없다 이 말이야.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못 참지. 이거 계속 오발전기 어쩌라고요. <laughs> 클로데스 못 참지. 나는 이지가 너무 싫어요. 미투. 어, 점나게 죽어. 아, 웃겨. 게임 끝났는데 뒤져놓고 이지진. 아, 웃겨. 아, 발전기 펑펑 터트려도 나만 잡아. 아, 너무 웃겨. 네. 어, tunneling 기술이라 이해하는데 꼭 다른 애들 대놓고 발전기 돌리고 옆에 있는데도 <laughs> 나만 쫓아와. 아, 웃겨. 잠식 되는데 왜 안 오냐? 캠핑은 할 만큼 살인마도 손해보는 거여서 전략적인 거라고 보는 게 맞지. 생존자 입장에서 좀 짜증나도. 어. 어그로 끌면 뭐하냐? 발전기가 한 개도 안 돌아가는데. 저 빡치는 행동들을 클로뎃이 한다고 생각하니까 얘가 우승. 아, 웃겨. 같은 생존자인데 죽여버리고 싶다. 아니, 스피를 왜 이렇게 싫어하냐? 음. 심리전 못하는 게 죄지. 나도 못해. 맨날 스피릿 만나면 바로 죽음. 어, 왜 또 나만 쫓아오냐? 원한 직접. 아, 진짜 웃기네. 너스 올직 듣고 그놈만 잡는다. 아, 왜 이렇게 웃겨. 다인큐가 극혐이지. 못하는 다인큐 많잖아. 희망이 아예 사라짐. 아, 맞아. 3대1은 좀 빡세지. 아, 웃기다.